반갑습니다. 할타 소장입니다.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부린이들을 위한 질문과답변 시간이 또 찾아왔습니다. 금방 찾아왔습니다. 저번에 질문 올린 이후로 댓글에 질문들이 많이 달려서 금방 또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일주일만 찾아왔는데 질문 댓글을 보고 일단은 멤버십 영상에 먼저 올렸습니다. 먼저 올려서 멤버십 회원님들은 굳이 안 보셔도 되는데 그래도 제가 항상 답변을 드리는 게 질문 즉답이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영상에 답변 드린 거랑 지금 답변 드리는 거랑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나는 정말 시간 많다. 나는 한 번 더 듣고 싶다 하시면 들으셔도 됩니다. 들으셔도 되는데 바쁘다 그러시면 굳이 안 보셔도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장님, 재개발 물건 매수할 시 잔금까지 기간이 길면 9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 경우 매도인이 악의적으로 제3자에게 매도해버리고 등기까지 넘어가는 사항은 없나요? 그런 경우를 대비할 방법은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런 사항 있겠죠. 예, 10,000명 중에 몇 명이라도 없겠습니까? 근데 거의 이런 경우는 없겠죠. 거의 이런 경우는 없는데 100% 없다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 희박한 확률이 걱정이 된다, 매도인이 제3자에게 계약을 할까봐 걱정이 된다, 불안하다 하시면 잔금 긴 거 이거 하면 안 되겠죠. 첫째는 이거 잔금 너무 길다 하면 거래를 하면 안 됩니다. 잔금 그냥 빨리빨리 칠 수 있는 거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매도인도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매수인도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사정이라고 하는 게 돈이 나중에 뭐 생긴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세금 관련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당장 잔금을 받으면 세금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나중에 잔금 받아야 된다. 그런 경우도 생길 수도 있고, 매수인도 지금 당장 잔금 칠 수 없다. 나중에 취득세든 양도세든 각종 세금 때문에 나중에 한 1년 뒤에 잔금 치겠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런 피치 못할 사정에 할 때 무슨 방법이 있냐, 불안한데 뭔가 장치가 있냐. 장치가 있습니다. 내가 이걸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잔금을 안 쳤기 때문에 등기부는 그대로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등기부가 그대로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고 할 수가 있다 하는데, 다른 부동산에서 이걸 거래된지 모르고 이게 팔린지 모르고 등기부만 보고 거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가등기라고 있습니다. 예, 내 이름으로 내 명의로 등기는 넘어오는 게 아닙니다. 근데 가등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마 등기부 등본에 표시가 됩니다. 표시가 돼서 등기부 등본을 때 보면 가등기가 있다고 나오기 때문에 알 수가 있죠. 다른 부동산에서도 아, 이거는 매매가 됐구나, 예약이 됐구나, 곧 등기가 본등기 예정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장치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하는데, 자, 이것도 내가 만약에 이걸 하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닙니다. 예, 매도도 좋다, 가등기 내가 협조해 주겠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돼야 되는데 나는 가등기 협조 못 해주겠다 하면 계약을 안 하거나 또는 감안하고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안 해주겠다 하는데 무조건 해달라, 무조건 나는 이거 무조건 해달라, 그런 게 어딨냐. 그게 안 되거든요. 서로 합의가 돼야 됩니다. 매도가 가등기를 안 해준단다. 아, 그러면 너무 찝찝하다 하면 안 하면 됩니다. 계약 자체를 처음부터 안 하면 된다. 이거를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월세를 제때 주지 않고 한 달, 두 달씩 밀리는 세입자에 대하는 방법과 최악의 경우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다뤄주시면 월세를 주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보통 월세가 밀린다, 한 달 밀리고 두 달 밀리고 석 달 밀린다 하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보증금이 있거든요. 500에 30, 500에 40 뭐 이렇게 보증금이 있기 때문에, 자, 40만 원 보증금이다. 석 달 밀렸다. 그러면 120만 원이니까 나중에 까면 되겠지. 월세 밀려도 나중에 보증금에서 까면 되니까 괜찮다. 그래서 뭐 3개월, 4개월까지는 뭐 괜찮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월세가 밀렸다. 신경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월세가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보증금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하는데 그 보증금을 다 까먹을 정도로 월세가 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쉽게 나가지도 않아요. 그게 제일 큰 문제거든요. 보증금은 이제 다 까졌고 새로 세입자를 받든지 해야 되는데 이분이 안 나가고 버티고 있으니까 계속 손해만 생기는 거죠. 월세가 밀렸다. 자, 두 달, 세 달 밀렸다. 그러면 바로 퇴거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퇴거를 해라. 요청을 하고 퇴거 안 한다. 그러면 내용 증명을 보내고 법적으로 바로 밟아야 됩니다. 법적으로 밟고 해서 끝까지 퇴거를 안 한다. 그러면 명도소송도 하고 명도소송 판결도 받아서 강제집행도 하고 해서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 보증금 내에서 소송비라든지 강제집행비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비용들을 보증금 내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움직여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돈이 너무 많다, 나는 정말 돈이 많아서 자선사업가다 하시면 월세 밀려도 가만히 있으면 된다. 요거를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자, 이거는 질문이 아닙니다. 질문이 아닌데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걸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 주변에 디아이엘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실입주할 거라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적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입주가 다가옵니다. 이제 아파트가 골조가 다 올라가고 페인트 칠하고 산정금 다가오고 하면 입주가 다가오면 보통 아파트 그 분양권 들고 계신 그분들의 모임이 있죠. 단톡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거기서 하는 말이 우리 아파트는 입지가 좋고 너무 살기 좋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실입주한다. 그래서 전세가 의외로 별로 안 나올 거다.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거의 모든 아파트들이 이런 말들을 다 할 거예요. 지금도 입주를 앞둔 그런 아파트, 자기 아파트가 웬만큼 입지가 좋다, 괜찮다 하면 아, 우리 아파트는 너무 좋기 때문에 전세가 안 쏟아진다, 거의 다 실입주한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닙니다. 전세는 무조건 많이 나옵니다. 이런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이걸 내가 왜 얘기하냐면 우리 아파트는 전세가 많이 안 쏟아질 거기 때문에 전세 가격을 방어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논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전세 시세가 84 타입이 웬만한 아파트는 다 5억 이상, 5억, 6억, 7억 하니까 우리 아파트도 입주를 하면 84 타입 전세 최소한 5억에 받는다, 6억에 받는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아니라는 거. 무조건 물량은 많이 쌓이게 되고 무조건 전세 가격은 순간적으로 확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 입주를 앞둔 그 분양권 소유자들이죠. 소유자들, 그리고 전세를 줘야 되는, 잔금을 쳐야 되는 그런 분양권 들고 계신 분들은 항상 그 말을 믿고 아, 그 정도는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 항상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디아이엘을 언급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디아이엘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거의 모든 아파트들이 다 그렇습니다. 서울에 아무리 입지 좋은 아파트, 헬리오시티 그런 것도 무조건 물량이 쏟아지거든요. 순간적으로 전세 가격이 확 빠집니다. 예, 그거를 아무리 서울이라도 그런 대단지 아파트는 전세 물량이 쏟아진다. 그래서 미리미리 항상 본인의 자금 계획을 대비하자. 요거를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남구의 우암제니스, 디아이엘, 해링턴 마레, 인피니엘까지 거의 만세대 이상 신축이 들어오게 되는데 레전드뿐만 아니라 그 근처에 다른 아파트, 클라센트, 힐스테이트 대연 같은 아파트들도 집값 상승이 치고 나가는데 제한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자, 이게 어떤 시기냐에 따라 다르고 입주 물량이 한꺼번에 확 쏟아지냐 순차적으로 쏟아지냐에 따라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상승장이다. 상승장인데 막 입주를 한다. 아무 상관없겠죠. 오히려 계속 오르겠죠. 예, 상승장이니까 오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장이 안 좋다. 그러면 신축 아파트가 갑자기 막 입주를 한다. 그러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왜 영향을 받냐? 새로운 이 대단지 아파트가 인근에 입주를 한다 했을 때 매매 물량이 많이 쏟아져서 이 영향을 받냐? 그런 건 아닙니다. 전세가 엄청나게 쏟아지거든요. 전세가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전세가 엄청나게 쏟아지기 때문에 매매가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세가 엄청나게 쏟아지기 때문에 전세가가 순간적으로 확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매매가가 치고 나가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주위의 인근의 아파트도 순간적으로는 잠시 주춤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확 폭락한다 그런 건 아닙니다. 주춤할 수 있는데 입주장이 정리가 되면 금방 회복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크고 이게 이제 주위의 인근에 대단지에 많은 물량이 한꺼번에 막 입주를 한다. 그러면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지만, 자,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뭐가 긍정적인 면이 있냐? 주거타운이 형성이 되거든요. 이 주거지로서의 입지와 주거지로서의 그 가치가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인근에 대단지가 막 들어선다 그러면 학원가도 더 형성이 될 거고 그런 게 더 좋아질 거거든요. 그런 시너지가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좋아질 수도 있다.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더 좋아질 수도 있다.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연양라인 있지 않습니까? 연양라인. 연양라인이 지금은 거의 뭐 연양라인이 거의 완성됐습니다. 예, 쭉 보면 거의 다 아파트가 다 지어졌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양정 3구역, 양정롯데가 지금 짓고 있는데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자, 그런데 예전에 다 재개발일 때, 아파트가 없을 때는 이 양정 이쪽 연양라인이 크게 주목을 못 받았습니다. 주거지로 크게 주목을 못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든 아파트들이 다 세워지고 주거지가 딱 형성되니까 연양라인도 주거지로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이런 효과가 있다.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간단하죠. 예, 간단하게 일단은 답변을 드렸습니다. 또 이거를 질문이 몇 개 없다고 기다리면 또 시간이 늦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돌아왔습니다. 빠르게 돌아왔고, 한 이 정도 수준으로 답변이 쌓이면 바로바로 또 카메라를 켜서 이렇게 멤버십이 아닌 일반 영상에서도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할타 소장하고 한번 이야기 더 나눠보고 싶다, 상담하고 싶다 하면 언제든지 연락처 있지 않습니까? 연락처로 전화 주시고, 전화 상담은 안 됩니다. 전화 상담은 안 되고 멤버십 가입하시고 예약 잡아서 방문 상담입니다. 방문 상담만 된다는 거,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